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2년 8월 9일이고요. 저녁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호영에 대한 비대위원장 임명안이 의결이 됐습니다. 찬성 463표, 반대 48표, 압도적으로 임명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국민의힘 전국위원회가 주호영에 대한 임명안을 의결을 했는데요. 자, 주호영 비대위원장 그 취임사에서 상당히 처음에 그냥 취임사 자체는 원론적으로 얘기를 잘 했는데 기자들이 자꾸 질문을 하다 보니까 본심이 드러나 버린 부분이 있고요. 결국에는 이준석 만나겠다. 그리고 그 혁신적 관리 비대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관리형 비대위, 혁신형 비대위. 근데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혁신형 비대위다. 아, 그렇죠. 혁신을 해야죠, 당이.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혁신형 비대위와 또 전당대회를 관리하는 걸 관리형 비대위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개를 합쳐서 혁신관리다. 말장난인가 그러고 말았는데 기자가 아주 송곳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혁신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랬더니 혁신위의 안을 실행하는 것이 비대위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혁신위를 지원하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왔고요. 이준석 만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자, 의례적으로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한 언론사, 그냥 언론사 이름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영남일보와의 인터뷰에서도 그 관련된 얘기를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왕에 주호영이 비대위원장 된 거, 그거 갖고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지금부터는 주호영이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뭐 주호영이 어느 입장에 섰던 다 필요 없고요. 조기 전당대회만 하면 됩니다. 왜냐? 제가 이 방송은 결론을 벌써 말씀드리고 그 주호영이 했던 발언들 분석은 조금 이따 해드릴 텐데요. 결론적으로 지금 국민의힘에서 후보로 나왔을 때 이준석이 징계 6개월을 마치고 그 1월 8일이면 징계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전당대회를 해서 나도 당대표 경선에 나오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역선택을 극복하고 이준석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은 딴 거 없습니다. 조기 전당대회. 9월이 힘들면 10월, 10월이 힘들면 11월, 11월이 힘들면 12월까지는 해도 돼요. 근데 1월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제도권 정치 있는 사람들이 화합하겠다는데 저희가 뭐 분통 터트려봐서 변할 게 뭐 있겠습니까? 하지만 딴 건 몰라도 조기 전당대회는 해야 된다. 그리고 주호영도 본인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당원과 그리고 비대위원들과 국회의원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최소한 당원분들이 조기 전당대회를 해야 된다라고 압력을 넣어서 조기 전당대회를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뉴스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그렇게 기분 좋은 내용들은 아니니까요. 자, 서병수 전국위 의장은 국회 본관에서 전국위 회의를 소집하고 찬성 463명, 반대 48명으로 당헌 96조에 의거해서 비상대책위원장 임명안이 가결됐음을 선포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투표 결과지는 현장에서 ARS 업체로부터 전달받은 즉시 개봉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압도적인 표차로 주호영이 비대위원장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주호영 비대위원장에게 이준석에 대해서 명예로운 퇴진을 하도록 설득해달라라고 요청을 또 했다고 합니다. 자, 한 언론사의 보도인데요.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 수순을 밟은 국민의힘이 주호영 비대위원장에게 이준석의 명예로운 퇴진 설득을 요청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자, 도대체 무엇이 명예로운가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게 있죠. 지금 명예로운 퇴진이라는 것이 무언지 지금 국회의원들 사이에서도 말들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이 얘기를 꺼낸 사람이 도대체 구체적으로 명예로운 퇴진이 뭔지를 설명해달라라는 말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서병수 전국위 의장은 화상으로 진행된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비대위원장으로 임명된 주호영 위원장에게 당 상생의 한 방안으로 이준석의 명예로운 퇴진 설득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의총에 참석한 한 의원, 개정된 당헌, 당규에 따라서 비대위원장이 임명되는 직전 당대표 지위는 자동적으로 상실되는 규정이 아직은 미완이다 라면서 서병수 의장이 이런 한계를 알고 한번 만나서 명예로운 퇴진에 대해서 해설을 하면 어떨지를 말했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당헌 당규 지금 개정을 하면서 정확한 문장을 안 써놨다는 거죠. 서병수가 계속 당대표는 자동으로 해임되는 겁니다라고 말은 했어요. 근데 문제는 문구에 비대위원장이 당대표의 권한을 갖는다라고 돼 있지, 비대위원장이 되면 당대표는 잘린다라는 그 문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의원들이 당헌 당규를 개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당대표의 지위가 자동으로 상실되는 규정이 아직은 미완이다. 왜 그 한 줄을 안 넣었을까요? 결국에는 이준석에게 카드를 남겨준 거죠. 분탕 칠 수 있는 그 카드를 하나 남겨준 거예요. 왜 어렵게 당헌 당규를 개정하면은 당헌 당규 개정안에 저거 한 줄 넣으면 되는데 왜 안 넣었을까요? 진짜 이상하죠? 그래서 정확하게 명예로운 퇴진 설득이 뭔지를 좀 설명해달라라는 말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당 안에서 싸우고 있지만 큰 틀에서 보면 우리는 같이 가야 할 역사적 사명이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는데 지금도 만나서 대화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른 의원도 주호영 위원장에게 당의 화합을 위해 하루 날을 잡고 이준석을 설득할 수 있도록 허심탄회하게 얘기해달라고 서병수 위원장이 요청했다면서 비대위원장이 되면 그런 역할을 해야 좋지 않겠습니까? 이와 관련해서는 이견이 없었다라는 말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준석 품고 가자. 근데 이제 명예로운 퇴진이라는 게 과연 무엇이냐. 지금 보면요. 서병수가 얘기하고 있죠. 당대표는 사표를 내달라. 그러니까 당헌 당규에 그 한 줄이 안 들어갔으니 이준석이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뭐 추가적인 징계 안 하고 있다 보면은 기회가 오지 않겠느냐, 뭐 이런 정도, 그런 정도의 얘기로 설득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 영남일보에서 인터뷰, 주호영이 취임사를 하기 직전에 영남일보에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렇게 기자가 질문을 합니다. 이준석과의 만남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질문하자 당연합니다. 가능하면 이준석의 기자회견 전에 만남을 추진하겠습니다. 비대위 출범 후 더 큰 혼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이준석 대표와 화합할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이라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정치인으로 그 정도 얘기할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것이라도 마다하지 않겠다라는 발언은 좀 선을 넘었죠. 지금 그 이준석이 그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라고 선언을 했죠. 예. 그 가처분 신청합니다. 탈당 안 합니다. 신당 창당 안 합니다. 선언을 했습니다. 내부에서 싸우겠다. 왜냐면은 이준석이 밖에 나가서 그 뭐 결국에는 될 수 없다는 걸 자기가 알고 법카 받아봤으니까 나가기가 싫죠. 당연히 국고보조금 많고 예산 많은 정당에서 뭐라도 하겠다. 뭐 이런 입장이겠죠. 자, 그런데 이준석이 가처분 소송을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법에 따라 대응하겠다라고 주호영이 얘기를 했습니다. 정치적 문제가 사법적으로 가게 된 것이 안타깝다. 여러모로 생각할 여지가 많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정치적 문제를 사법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하지하다. 이준석 대표 역시 당을 이끌었고 당을 사랑하는 분이기 때문에 결단을 내릴 것이라 생각한다. 그리고 사법적 절차를 한다면 법적 과정을 통해 정리하겠다. 원론적인 얘기를 했어요. 단호한 입장을 냈는데, 자, 기자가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이준석 만나겠습니까? 그러자 빠른 시간 안에 이준석과 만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취임사와 영남일보의 인터뷰를 종합하면은 이준석과 만나서 해결을 하겠다. 그리고 명예로운 퇴진에 대해서 지금 서병수가 비상대책위원장을 그 임명하면서 그 부분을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혁신위 관련된 이 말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혁신형 비대위 그렇잖아요. 우리 상식적으로 비대위가 혁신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주 구체적으로 그 혁신위의 안을 실행하는 과정이 비대위다라는 말을 했어요.
자, 기자가 질문을 처음에 했어요. 이거 그 관리형이냐 혁신형이냐 논란이 있는데 대해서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얘기하자 자기는 관리형과 혁신형을 혼합한 형태를 생각한다라고 답변을 하면서요. 전당대회 관리만 하면 그게 관리형일 텐데 혁신과 변화를 가져가면서 전당대회도 관리하니까 혁신형 관리 비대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혁신위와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라는 질문에 혁신위의 안을 실행하는 과정이 됩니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그러면서 혁신위의 활동을 중지시킬 이유도 없고 당의 발전을 찾고 내는 것이기 때문에 전 대표부에서 그 지도부에서 만든 게 혁신이기 때문에 오히려 적극 지원하겠다라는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예전 같으면 이제 정책위 같은 데서 정책을 마련하면 그게 당에서 그 정책을 받아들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호영 비대위, 혁신형 관리 비대위의 일종의 정책위 내지는 전략위원회가 혁신위가 되는 것이고, 그죠? 이미 있는 거니까 활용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혁신위 활동을 오히려 적극 지원하겠다. 근데 그 혁신위에는 누가 있어요? 최재형, 조해진, 천하람이 있죠. 아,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결과를 말씀드렸지만 제일 심각한 문제가 전당대회 시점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여론이 있으니까 예, 조속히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당헌 당규에 따라도 조속히 하는 게 맞습니다 하고 원칙론을 얘기를 해요. 근데 문제는 기자가 계속 질문을 하면 할수록 본인의 본심이 드러납니다. 자, 처음엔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급적 그 비대위가 장기간 지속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 그러나가 나면서 쌓여지기 시작하죠. 비상 상황이 해소되는 게 비대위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 시점인데 비상 상황이 언제 해소될 것이냐는 비대위원, 의원, 당원들의 의견을 물어서 결정하겠습니다. 라는 답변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합리적인 활동 기간에 대해서 그 중지를 모아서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전당대회를 바로 하자는 의견도 있고 정기국회 국정감사 예산심의 기간 이후에 하자라는 의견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합리적인 답변이었어요. 그런데 조금 지나서 기자가 또 질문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얘기하자 9월, 10월에 있는 정기국회 기간 중에 전당대회를 2달 동안이나 하는 것은 국민들로부터 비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겠습니까? 전당대회는 정기국회 기간 이후에 하겠다? 그러니까 10월 뭐 다 지나가고 11월까지 예산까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말까지 예산 계속 가지 않습니까? 예산 다 끝나고 하겠다는 얘기니까 내년에 하겠다. 조기 전당대회는 없다라는 얘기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비대위원 당연직이라고 얘기하는데 원내대표가 당연직으로 들어가는데 그럼 권성동 참여하는 것이냐? 당연직인데 참여해야죠. 라는 답변을 합니다.
그런데 1월 비대위도 답답한데요. 지금 결국엔 죽 서서 이준석 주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어차피 이준석 감옥 가는 거 아니냐. 근데 그거는 경찰에 의존하는 거잖아요. 그 당이 자체적으로 문제를 해결을 해야지 경찰에게 그 해결책을 의존하는 것도 웃기지 않겠습니까? 경찰은 경찰대로 수사는 진행되는 것이고 당은 당대로 가야 되는데 유일한 방법이 조기 전당대회밖에 없어요. 이준석 세력을 뿌리 뽑는 일은. 자, 이상하죠? 왜 갑자기 소위 말하는 이핵관들이 꼬리를 내리는 신용을 했을까요? 심지어 김용태 그 소송 초안까지 만들어서 변호사한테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그 가처분 신청 안 하겠다라고 얘기했죠. 그게 결국 뭐겠습니까? 니들 조용히 하면 살려줄게. 이준석 징계 끝나면 니들도 기회가 올 거야 라는 취지의 얘기를 누군가에게서 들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전당대회 결국에는 차기 당권 경쟁이라고 하는데 지금 당권 경쟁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게 김기현 의원, 안철수 의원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 두 사람 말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단순히 이준석만 바라보고 조기 전당대회를 안 한다가 아니라 상호간에 내가 당대표 해야 되겠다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1차적으로 정진석 국회부의장 임기가 12월까지입니다. 그래서 1월에 하는 것은 정진석도 당대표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리고 권성동 때문에 지금 심지어 4월 전후 전당대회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권성동의 원내대표 임기가 내년 4월까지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9월 말에서 10월 초 전당대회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가을 전대를 주장하는 측은 최대한 빨리 새 지도부를 세워서 당의 혼란 상황을 수습하는 것이 우선이란 논리를 펴고 있고요. 내년 초라고 얘기하는데 처음에는 1월만 얘기했잖아요. 정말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르겠는 게 오늘이 8월 9일이죠. 이준석 그 징계받은 지 한 달 정도 됐죠. 그리고 지금부터 뭐 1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1월 초. 지금부터 5개월 딱 지나면은 이상하잖아요. 반기면 반기고 분기면 분기지. 왜 갑자기 1월 1일에 얘기 나왔을까? 정확히 5개월 후에는 이준석이 그 징계에서 풀려버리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그런데 내년에 전당대회 하자라는 사람들은 9월 정기국회, 10월 국정감사에 집중해야 된다. 그리고 주호영도 개인적으로 그 의견에 동의한다. 근데 속사정이 다르다는 겁니다. 김기현 의원 같은 경우는 조기 전당대회 하면은 경쟁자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유리한 것인데 내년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권성동 4월 전당대회 한다면 권성동도 추가, 정진석도 추가. 그리고 한 기사에 따르면은 당원권 정지 6개월 징계를 받은 이준석도 내년 1월 초에 활동 제약이 풀리고 비대위 출범으로 사실상 해임 상태인 이준석으로서는 전대 출마로 명예회복을 꾀하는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13일 기자회견 하기 전에 만나서 설득한다는 것은 네가 사표만 내주면 다음 조용하게 추가 징계 없이 지나가면 다음번에 나올 수 있지 않겠냐. 경찰만 바라봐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 쿠데타 경찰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이 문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시사저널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돌아온 주호영, 이준석과 극적 화해가 가능할까? 그래서 이준석과 주호영의 화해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궁지에 몰린 이준석에게 일방적인 협조와 양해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힘 있는 쪽에서 양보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준석과 인연이 있는, 그러니까 지금 그 바른미래당, 바른정당, 바른미래당이 아니라 바른정당 시절이죠. 예. 바른정당 시절에 같이 이준석과 그 당을 같이 했던 인연이 있는 그 주호영 측에서 제2의 울산회동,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을 찾아서 화해를 시도했던 제2의 울산회동을 재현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국민의힘의 한 초선 의원, 당과 이준석 모두 반보씩 양보해야 된다. 양측이 정면 충돌하면 그 피해는 당과 대통령뿐만 아니라 경제난에 처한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다. 툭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면서 주호영 의원이 비대위원장으로 추인된 것 역시 갈등 봉합의 적임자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이다. 주호영과 이준석은 바른정당 출신으로 뿌리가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고 개혁 보수를 지향한다는 점에서 교집합도 적지 않다는 겁니다. 이 기사가 나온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만 작년 전당대회 시점에 신경전을 벌이기 위해서 앙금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뿌리는 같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13일 날 이준석의 기자회견 시나리오는 이준석이 대국민 사과까지는 아니고 공동의 책임 정도에 대해서 유감 표명 정도를 하면서 그 꼬리를 내리는 형태, 그러면서도 아, 내가 피해자다. 피해자고 그렇지만 뭐 그 선당 후사, 내가 좀 희생을 해서 당의 화합을 노력하겠다라는 식으로 그 폼 잡는 코스프레를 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리고 그 후에는 추가 징계 없고 그것이 그 당대표에 대해서 사퇴를 했으니 이것은 마음에 나는 억울하지만은 선당 후사의 정신으로 당대표 사퇴를 할 터이니, 그러니까 그 저기 뭐야 추가 징계 없이 징계 기간이 끝나면 평당원으로 돌아가겠다. 그리고 나서 내 역할을 하겠다라는 취지. 그럼 뭐 잠깐 미국에 갔다가 돌아오게 되면은 징계 없죠. 이미 징계 6개월 다 했다는데. 그러니까 참 세팅 이양희 위원장이 정말 고생을 해놨는데 죽 써서 누구 주는 일이 벌어지게 돼버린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따져봐야 돼요. 따져본다는 게 딴 게 아니라요.
지금 국민의힘 후보 중에 역선택 여론조사를 뚫고 이준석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당원들끼리만 했을 때는 이준석 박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역선택 여론조사, 그러니까 핵심은 뭐겠어요? 전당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요, 그 역선택을 일으킬 수 있는 여론조사 없애야 되는 겁니다. 그죠? 이거는 확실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조기 전당대회 하면 됩니다. 이준석 징계 풀리기 전에 조기 전당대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더 이상 주호영한테 무슨 기대를 합니까? 예? 지금 권성동도 당대표 나오고 싶어가지고 4월 전당대회설을 흘리고, 정진석도 나오겠다고 12월, 이제 1월 전당대회설 흘리고, 서병수는 아유 명예로운 퇴진 시켜주자 얘기하고, 그리고 그 명예로운 퇴진이라든지 혁신형 비대위라든지 조해진, 이건 뭐 혁신위 계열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김종인 계열이라고 할 수 있는 김근식도 혁신형 비대위 얘기했죠. 그리고 조기 전당대회 안 된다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그 외에 소위 말하는 그 이핵관 대변인 출신 애들 다 이준석을 품어주세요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우리 잠깐 물러납니다. 꼬리를 내리는 척을 했죠. 일관성이 딱 있다니까요. 이준석 당대표는 비록 지금 물러나지만은 다음번에 기회를 주십시오. 그게 명예로운 퇴진의 그 정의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정도까지 어렵게 왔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면 지금 방법은 뭐냐면은 주호영이 당원들의 의견을 듣겠다고 얘기했으니까 그 본인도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조기 전당대회 부분에 대해서. 아니, 얘기를 했죠. 개인적으로는 그 예산 처리까지 끝나고 나서 하자, 내년에 하자라고 오늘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딴 거는 뭐 각론으로 들어가면은 복잡해집니다. 그냥 조기 전당대회로 가야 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조기 전당대회는 그 이준석이 징계에서 풀리는 1월 전에, 그렇다고 뭐 하루 전에 하고 그러면은 또 그거 갖고서는 또 난리가 날 테니까 여유 있게, 예. 9월, 10월, 11월, 12월까지는 봐주자는 얘기예요. 그죠? 그 수밖에 없습니다. 예. 뭐 더 이상 뭐 얘기해봤자 지금 뭐 비대위원장 그만두세요. 아예 귀등으로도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조기 전당대회가 당원과 국민의 뜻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알려야 됩니다. 그죠?
지금 이런 식으로 설득을 시키고 있어요. 어떻게 설득을 하냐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단순히 이준석 때문에 1월 이후에 전당대회 하는 게 아닙니다를 얘기하기 위해서 권영세 통일부 장관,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도전할 수 있도록 기다려줘야 되는 것 아니냐. 그래도 장관을 한 1년은 해야지 다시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온다는 거예요. 작년 5월에 원희룡, 권영세가 임명되었으니 후임자 물색 재임기간 1년 정도를 하게 되면 내년 한 4월이나 올해 정도 전당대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동안 20년, 30년 정치한 사람들끼리 나눠먹기에 대한 욕심 때문에 나오는 건데요. 원희룡이 아니라 원희룡 할아버지가 나온들 이준석이랑 여론조사 50% 섞어서 그 당대표 경선하면은 못 이기고요. 그 다음에 핵심, 저 사람들은요 단일화가 안 됩니다. 단일화가 안 돼요. 이거 최악의 상황에는요 제2의 열린우리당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윤석열 신당 창당하는 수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가요? 이제는 방법 없습니다. 자, 국민의힘과 주호영 비대위원장 측에 지금 주호영은 본인의 입장은 예산까지 끝나고 나서 내년에 전당대회 하는 게 자기 개인적인 생각이다. 국민이 비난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잖아요. 국민 비난하지 않는다. 국민들은 조기 전당대회를 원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야 되는 겁니다. 뭐 더 이상 누굴 비난하고 자식도 없습니다. 명확하게 갑시다. 전략적으로 딱 포인트를 잡읍시다. 조기 전당대회가 답입니다. 예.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기 전당대회가 답입니다. 자, <laughs> 그죠? 조기 전당대회 조기 실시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